안녕하세요. 바보들을 위한 고전 그리스어 공부 시간이고요. 저는 인하대 철학과 학부생 박기영입니다. 오늘은 일 단계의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사실 이제 저번 시간까지는 동사를 배웠다기보다는 동사 배우기 준비를 한 거죠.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동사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사실 보통 그리스어 책들을 보면은 이제 시작을 냅다 여기서부터 한단 말이에요. 냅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벌써 스물, 스물두 개의 영상이 필요로 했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지겨우셨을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제 우리의 컨셉은 바보이기 때문에 우리 바보를 위해서는 스물두 개의 영상이 필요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지금까지 이것저것 많이 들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동사를 갖다가 형태 변화를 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동사의 형태 변화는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먼저 기본형이 있어요. 기본형이 이제 총 이제 여섯 개가 있는데 그중에서 하나를 골라요. 하나를 딱 골라요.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뭔가 뭔가를 막 이 기본형을 가지고 이제 주물럭 주물럭 하는 거예요. 이 기본형에 있는 뭔가를 떼버리기도 하고 기본형에다 이제 뭔가를 갖다 붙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기본형, 기본형이라는 거를 주물럭 주물럭 하니까 뭐가 되느냐? 어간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우리가 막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문법 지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뭔가 어미표라든지 그런 문법 지식을 통해서 이 어간에다가 또 뭔가 붙여줘요. 그러면은 딱 뭐가 돼요? 동사 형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제 이 동사 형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인칭, 수, 시상, 뭐 법, 태, 뭐 이런 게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를 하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 결국에는 우리가 뭘 배워야 되냐? 첫 번째로 배워야 되는 건 이거예요, 이거. 어디서 뭘 가져올 건지를 배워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 이거예요, 이거. 뭘 갖다 붙여야 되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최대한 추상적으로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현재라고 하는 시상의, 그러니까 현재 시상이라는 건 뭐였죠? 현재 시간에, 시간은 이제 현재고요. 상이라고 하는 건 이제 그 뭐 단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진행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반복 습관일 수도 있고요. 이런 상들을 가지고 있어요. 시간과 상을 가지고 있어. 근데 지금 배우려고 하는 게 직설법이야.
그 소리는 뭐예요? 시간이랑 상을 둘 다 가질 거예요. 둘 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이거를 기억을 해 놓으시고, 그래서 지금 현재 직설법을 하려고 하고, 직설법이라는 건 뭐였냐? 어떤 사실적인 진술을 말하는 거였어요. 아니면 이제 사실적인 질문에 쓸 수도 있겠죠. 의문문에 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직설법, 제일 우리가 기본적으로 평범하게 문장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거를 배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능동태를 배울 거예요. 이 제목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한번 헷갈리면 파멸이 다가오기 때문에 현재 직설법 능동태다 라고 하는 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이걸 어떻게 만드냐가 또 중요하겠죠. 기본형을 가져오는데 기본형이 무려 몇 개나 있었어요? 여섯 개나 있었죠. 근데 그 여섯 개 중에 첫 번째 기본형을 가져와요. 첫 번째 기본형이 뭐였냐면 현재 직설법 능동태 일 인칭 단수를 우리가 첫 번째 기본형이라고 부르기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냥 기계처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첫 번째 기본형이라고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기본형을 딱 가져와요. 일 단계가 끝났죠? 이걸 가지고 어간을 만들어야 돼요. 어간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 어간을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 기본형에는 일반적으로 오가 붙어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그냥 동사가 아니고 규칙 동사예요. 규칙 동사. 그러니까 이제 규칙 동사는 이제 오메가 동사라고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오메가로 끝나서 오가 붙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첫 기본형에. 맨 뒤에 붙어 있는 오를 갖다가 싹 지워버려요. 그럼 이제 그게 어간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또 어미표를 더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미를 갖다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어미가 이제 여섯 개의 종류가 있어요. 왜 여섯 개나 있냐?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주어가 일 인칭일 수가 있죠. 이 인칭일 수도 있죠. 삼 인칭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주어가 이제 단수일 수가 있고 복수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섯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경우의 수가 이걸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혹은 우신. 아이 참 글씨를 쓰기가 공간이 부족하네.
우시일 수도 있고 이제 우, 시, 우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패턴을 계속 따르는 거예요. 첫 번째 기본형을 가져와요. 거기서 이제 오메가를 쓱 떼버려. 거기에다가 이제 어미를 이걸 갖다 붙이는 거야. 당신이 붙이고 싶은 거를. 그럼 이제 뭐가 나와요? 동사 형태가 나와요. 이거는 고정이에요. 이 틀은 고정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는 일이라고 하는 거 이걸 외워야 되고 오메가를 쓱싹 해버리는 거 이것도 외워야 되고 이제 이 표를 외워야겠죠? 그래서 이 표를 어떤 순서대로 외우느냐? 항상 순서는 단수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하고 복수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이 순서대로 외울 거예요. 이 순서를 뭐, 뭐 이걸로 이 순서대로만 외워야 된다 하는 그런 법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이 순서로 외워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도 똑같이 따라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외워보겠습니다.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우신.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우신. 몇 번 외워보면 이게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 입에 붙어요. 그래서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우신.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우신. 뭐 이런 식으로 딱 외우면 딱 좋아요. 근데 희한한 게 하나 있죠. 우시, 우신. 얘는 왜 두 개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그 삼 인칭 복수가 지금 왜 문제가 되냐면 경우가 두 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무슨 경우가 있을 수가 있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지금 형태 변화를 시키고 하는 동사는 얘예요. 얘 동사를 지금 우리가 지금 변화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뒤에 단어가 또 와요. 또 다른 단어. 또 다른 단어가 딱 이어서 오는데 그 단어가 만약에 모음으로 시작해요. 이런 경우가 하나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또 어떤 경우가 있을 수가 있냐면 딱 이렇게 동사가 온 다음에 바로 마침표가 찍히거나 컴마가 찍힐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콜론, 세미콜론이 찍힐 수도 있고요. 물음표가 찍힐 수도 있어요. 뭐든 간에 어쨌든 간에 어떤 멈춤이라는 게 있어요. 그 경우에는 이제 우시라고 적던 게 니가 붙어가지고 우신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동사를 내가 쓰고 싶어요. 동사를 쓰고 싶은데 어느 날 딱 보니까 뒤에 또 다른 단어가 뒤에 오는 거야. 근데 그 단어가 하필이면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신이라고 써준다. 혹은 아니면 이제 그 동사를 딱 쓰려고 봤는데 그 동사를 쓰자마자 이제 내가 마침표를 찍어야 돼요. 혹은 이제 컴마를 찍어야 될 수도 있겠죠. 컴마를 찍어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콜론, 세미콜론을 찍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 물음표를 우리가 써줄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뉘를 넣어서 우신이라고 써준다. 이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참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 해야 되는 건 뭐냐? 저 표를 외우는 거죠. 표를 외우려면 아무래도 이거를 두 개나 써놓으면은 조금 사람이 마음이 아파요. 왜냐면 이제 좀 헷갈린단 말이에요. 두 개나 써놓으면. 그래서 이제 우리 어떻게 쓸 거냐면 앞으로 우, 시 하고 이렇게 괄호를 딱 치고 니를 써서 우시 혹은 우신이라는 거를 동시에 표현해 주려고 합니다. 뭐 여기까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한번 일단 외워보는 거예요. O, S, A, 오멘, 에테, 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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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걸 이제 계속 반복해서 외우면 생각보다 금방 외워요. 근데 또 주의해야 되는 거는 이 어미표만 외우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이제 이 전체를 외워야 돼요. 어디에서 뭘 가져오냐? 기본형 중에서도 이제 첫 번째 기본형에서 내가 딱 기본형을 하나 가져와서 오메가를 쓱싹 해버리면은 어간이 되고 이 어간에다가 O, S, A, 오메네테, 우시를 갖다 붙인다. 라는 이 전체를 계속 한꺼번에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O, S, A, 오메네테, 우시 이것도 반복적으로 기억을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딱 이렇게 동사 형태를 썼어요. 그럼 이제 그 동사 형태를 쓴 것까지는 좋았는데 한 가지 더 우리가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죠. 뭐냐면은 악센트예요. 악센트. 악센트는 이제 아무래도 그 동사니까요. 동사니까 어떤 악센트 규칙을 쓰겠어요? 회귀적 악센트 규칙을 쓰겠죠? 딱 여기까지. 이것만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하면은 나머지는 이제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음, 추상적으로 설명해야 될 건 다 설명한 것 같고요. 뭐, 이거를 좀 주의해야겠죠. οὐσί라고 평소에는 쓰는데 가끔씩 이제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뒤이어 오는 거죠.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뒤이어 오거나 아니면 뭐 지금 이 동사가 어떤 절 아니면은 어떤 문장 맨 끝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뭔가 이제 절이나 절 같은 경우에 이제 컴마를 찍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콜론, 세미콜론을 찍을 수도 있죠. 이제 문장 같은 경우에는 마침표를 찍을 것이고 아니면 이제 물음표를 찍겠죠. 어쨌든 간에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것만 알면 이제 우리가 추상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다 알았어요. 여기까지 이제 다 알았으니까 실전을 해봐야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 예시로 예시로 아무래도 이제 παιδεύω라고 하는 동사를 갖다가 제가 이제 쓸 겁니다. 이 παιδεύω라고 하는 동사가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거의 모든 그리스어 학습서들이 다 이 예시를 쓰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παιδεύω라는 동사를 이 동사를 우리가 변형을 시켜야 된다고 칩시다. 그럼 이 동사는 일단 알아두는 게 좋겠죠? 교육하다라는, 가르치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자, 이 동사를 변형을 시켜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기본형을 싹 다 적어보는 거예요. 이걸 이제 습관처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 여러분은 안 배웠지만 이제 앞으로 배우면은 이렇게 기본형이 παιδεύω, παιδεύουσω, 그 다음에 ἐπαιδεύουσα, 그 다음에 이제 πεπαιδεύκα, 그 다음에 아유 공간이 부족하네. ἐπαιδεύομαι, 그 다음에 이제 ἐπαιδευκέν 얘는 이제 기본형을 딱 쫙 썼어요. 그럼 이제 이 기본형이 이제 첫 번째 기본형 παιδεύω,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이렇게 쫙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중에서 이제 뭘 먼저 골라야 돼요? 첫 번째를 골라야 돼요. 그럼 이제 딱 첫 번째를 가, 가져왔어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돼요? 오메가를 제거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파이데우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 뭘 해줘야 돼요? 이제 어미, 어미를 달아줘야 되는데, 어미표를 이제 우리가 배웠죠? 그 단수, 복수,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해가지고 이게 지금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니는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 그럼 이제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다 짝짝짝 붙여주면, 아직 안, 붙- 안 붙였죠? 짝짝짝 붙여주면 뭐가 만들어진다? 결과물도 기억을 해야 돼요. 결과물은 항상 현재 직설법 능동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다 일일이 갖다 붙여주면은 파이데우 오, 파이데우 에이스, 파이데우 에이, 파이 데우 오멘, 파이데우 에테, 그다음 파이데우 우시. 근데 이제 니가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다. 이, 이 여섯 개가 뭐라고요? 현재 직설법 능동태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에다가 악센트를 붙여야겠죠? 악센트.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이걸 다 붙여놨는데 악센트의 규칙이 뭐라고 했어요? 이제 회귀적 악센트 규칙이라고 했어요. 물론 이제 여기다 이제 일반적 악센트 규칙까지 더해지는 거죠. 일반적인 어떤 가능성들. 또 딱 보면은 일단 첫 번째를 보면은 이제 파이데우 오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가 길어요. 오메가가 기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울티마가 지금 울티마가 지금 롱인 거죠. 그 소리는 뭐예요? penult에다가 acute를 붙여야겠죠. 그래서 지금 에우에다가 acute를 딱 붙여놓은 겁니다. 반대로 이제 어, 파이데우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A도 지금 보면 이제 길어요. 이거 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울티마가 긴 거죠. 그럼 penult에다가 acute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우에다가 또 acute 붙여놨죠. 그리고 지금 A가 있어요. 파이데우 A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울티마가 기니까 penult에다가 아, 울, 그 acute를 붙이고, 그리고 이제 또 아, 지금 파이데우 오멘 같은 경우에는 엡실론이죠. 이거 짧죠? 그러니까 울티마가 짧아요. 그럼 어때요? penult가 아니고 antepenult에다가 acute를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ultima, penult, antepenult니까 에우에다가 붙여주는 건죠. 그리고 이제 이 파이데우 에테 같은 경우에도 엡실론이 작아요. 짧아요. 엡실론이 짧으니까 이제 antepenult에다가 acute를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ultima, penult, antepenult에서 에우에다가 붙여주면 되겠죠? 이제 마, 마지막에 이제 파이데우 우시가 있는데 니는 붙든 안 붙든 악센트에 영향이 없죠. 그래서 이제 우시를 보면은 C가 지금 이오타가 짧아요. 이오타가 울티마인데 짧아서 그래서 쭉 거슬러 올라가서 acute에다가 이렇게 그 뭐냐 antepenult에다가 acute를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악센트 붙이는 것도 다 끝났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해석을 해야 돼요. 해석을 해야 되는데 능동태로 해석을 해야 되고 현재로 해석을 해야 되고 직설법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현재라는 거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단순의 느낌이 있었고 진행의 느낌이 있었고 이제 뭐 반복 습관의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지금 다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일단 다시 깔끔하게 적고 할까요? 귀찮으니까 악센트는 안 적을게요. 이렇게 쭉 써놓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이 어미들은 인칭과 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주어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나는이 될 것이고 이제 이거는 너는, 이거는 이제 그는, 이거는 이제 우리는, 너희는, 뭐 그들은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 이제 우리가 뭘 더해줘야 되냐면 현재 능동태 직설법으로 써줘야 되니까 나는 가르친다.
나는 가르치는 중이다. 나는 가르치곤 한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그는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우리는 가르치는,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너희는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그들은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해석을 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해석을 우리가 기계적으로 한다면, 기계적으로 한다는 거는 이제 좀 이제 아무래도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제 번역에 뭐 어떤 화려한 번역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기계적으로 딱 우리가 배운 만큼만 하는 거죠. 그럼 우리 이- 이제 이걸 해석하면은 이제 주어가 뭐든 간에 어떤 가르친다 해가지고 이게 지금 시간은 현재고 상은 단순이어서 딱 뭔가 한번 지금 가르치고 있는 일회적인 어떤 일회적인 그런 느낌이 갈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가르치는 중이다 해가지고 이게 현재는 맞지만 이제 진행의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이제 이제 그 가르치곤 한다. 이렇게 하면 이제 현재는 맞는데 이 가르치곤 한다는 거는 이제 가르치는 게 일종의 이제 습관인 거죠. 습관이나 어떤 일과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일 그럴 수도 있고요. 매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자주, 뭐 항상, 뭐 때때로, 뭐 종종, 뭐 그러는 거죠. 반복적으로 가르친다. 뭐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기계적으로 번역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만 사실 한국어는 그렇게까지 딱 그리스어랑 일 대일로 대응이 되진 않죠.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 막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딱 보고서 가르치다 하는데 이 가르친다가 지금 뭔가 진행의 느낌이 있을 수 있고 가르친다 이게 지금 습관적으로 가르친다는 거일 수도 있고 이거는 해석을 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딱 한국어 문장에 우리가 이걸 대응을 착 붙일 수는 없지만 뭔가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다. 까지 우리가 이제 납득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그 현재 직설법 능동태에 대해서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악센트 붙이는 것도 한번 해봤고요. 회귀적 악센트 규칙 그대로 갖다 쓰면 되죠. 회귀적 악센트라는 거는 울티마에서 멀어지려고 하는 거니까. 되돌아오기 위한 멀어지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뭐 이제 그 다음에 딱히 그 뭐 공부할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음, 네, 딱히 없어요. 쭉 보니까 이제 공부할 만한 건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ultima가 짧으면 antepenult에다가 악센트를 주면 되죠. 근데 ultima가 길면 그 penult에다가 악센트를 주면 되죠. 근데 만약에 음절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음절이 두 개밖에 없다는 소리는 penult까지밖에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ultima가 이제 짧아도 penult에다가 악센트가 갈 수밖에 없겠죠. penult가 만약에 길어. 그럼 그 경우에는 circumflex가 되겠죠. 뭐 그런 거 말고는 말할 만한 거는 다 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 오늘 수업은 이걸로 끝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